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 톰 여러분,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생활용품이고요. 집이 굉장히 지저분하죠. 제가 버리지 못하는 병이 있어가지고 계속 모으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뭔가를 주문을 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수납 의자 벤치라고 주문을 했고요. 네 개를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벤치 앉을 수도 있고요. 소파처럼 이용할 수도 있고 또 수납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가격은 약 한 19,000 얼마에서 20,000원 사이, 20만원대 그 정도 되고요. 저렴한 것들은 할인하는 거 찾아보면 10,000원대 상품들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일단은 20,000원 미만 그리고 15,000원 이상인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더 저렴한 건 찾기가 힘들어서 일단은 구매를 했고요. 빨간색 이쁘죠? 빨간색하고 흰색하고 그리고 브라운 색상 해가지고 약간 다크 브라운, 그렇게 4개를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수납하면은 이 정도로 많이 들어갑니다. 꽤 많은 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뭔가 아이들 장난감을 정리한다든지 아니면 집에 좀 가지고는 있고 싶은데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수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방도 굉장히 지저분해서 제가 수납 겸용 스툴이라고 요거는 마트에 가가지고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. 한 개 10,000원으로 할인을 하는 상품이 있어가지고 잽싸게 집에 왔습니다. 설치 방법은 굉장히 편하고요. 펼쳐서 깔판 놓고 뚜껑 닫아주면 끝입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물건들 넣어가지고 정리하면 끝이죠. 그리고 한쪽에 자리 잘 잡아놓으면 되는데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도 굉장히 지저분하죠. 그래도 수납장 공간에는 어느 정도 물건들을 비워서 저기에다가 이제 다른 피규어나 그런 거 전시하면 될 것 같아요. 의자와 수납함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여러 개를 붙이면 침대처럼 이용할 수도 있는 수납 스툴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잘 먹고 잘 자요.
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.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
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. Mudgo Jajang TV Food, Cat, Natural Toy Review Channel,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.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.